네, 여러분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일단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밥을 안 치고 기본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요. 그래서 김치찌개를 먹고 짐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기다리는 와중에 이게 왔어요. 따란. 또 보여줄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거 있잖아요. 시청자 모니터단? 이거 한 달 동안 여행하면서도 시청자 모니터단 일을 계속 했거든요. 뭐 별건 없고 그냥 씨티에스에서 봐달라고 하는 방송들을 보고 분석해서 그 분석 뭐라 그러지? 피드백 폼을 작성해서 내면 되는데, 어, 집에 오니까 좋다. 근데 진짜 확실히 객관적으로 봐도 한국이 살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와, 제대로 주시네. 전 진짜 시청자 모니터는 이런 알바? 계약직 직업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와, 이거 약간 초등학교 때 이런 상 받아보고 한 번도 안 받아봤는데. 임명장, 씨티에스 모니터단, 귀하는 모니터단 임명. 감사합니다. 어허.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네, 안녕. 잘 있었니, 코코야? 이제 씻고 오겠습니다. 아, 보니까 양파 이런 야채가 없어서 김치찌개를 못 먹고 그냥 있는 거 넣어서 고추장찌개 이런 거 먹어야겠다. 아, 주신 김치도 그냥 다 먹었다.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고마워, 쿠쿠.
밥을 잘 저어주세요.
그럴게. 쿠쿠. 이게 약간 물 넣기 전에 된장이랑 고추장이랑 넣어서 미리 파기름에 볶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더라고요. Bro, come on. Oh, shit. 아, 다행이다. 진아, 천천히 해. 마음이 급하잖아, 지금. 욕해서 죄송합니다. 몰라, 다 때려 넣어. 볶아, 볶아, 볶아. 약간 강동원 씨, 강동원 씨. 오, 베이비. 아우, 쉬워. 아, 너무
Give us clues on where we should go next. So really excited to have. We don't intend this to be like one of those M L M buy my course. It's literally operations and literally workflows. And so I, I think this.
방금은 아는 한 약사 동생이 그 약사로 일을 하다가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발견하고 어떻게 트랜지션 하는지, 왜냐면 생각보다 뉴질랜드는 약사분들이 약사를 벗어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도착했습니다. 궁금하다, 어떻게 생겼는지.
어씨, 너무, 너무 부담스러운데? <laughs> 킹받. 아, 벌써 웃기다. 이런 거다, 이런 거. 약간 처음에는 친구들이 이거 추천해줬을 때, 아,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닌데 약간 좀 오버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좋네. 너무 아이디어가 좋았어. 약간 킹 받기도 하고. 지금은 문래에 와 있습니다. 엄청 힙해, 여기. 오늘 뉴질랜드에서 친한 동생들이 와서 다 뉴질랜드 출신이고요. 두 명은 여기서 살고 있고 저처럼, 그리고 두 명은 방문했다 그래서 한번 같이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 대외국민은 카드 결제가 안 돼요. 카드가. 저 오히려 외국인보다 더 restriction이 많아요.
왜?
엄청 많아요.
신기하다, 이렇게 만나는 게. 야, 근데 이 지금 감성이랑 어울린다, 좀.
야, 너 진짜 장난 아니야. 약간 지금 약간 사진 한번 찍어주고 싶어.
왜요? 네.
한국 고기 거의 오랜만이지 않아? 그건 아니야?
저 한 십이 년만?
그니까.
네. 아. 어머나. Now it is.
내가 또 한잔 하고 온 거 같아. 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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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첸.
아. 와.
아,
This is unbelievable, bro.
아, 시원하다.
아.
야.
너무 시원하다.
더운데요?
더.
근데 이 헛은 좀 다르잖아.
다르, 다르죠. 습, 습한 하시니까.
나도 좀, 나도 처음이야.
그리고 너 이틀만 더 빨리 왔어 봐. 러브버거 막 이렇게 사방에 러브버거 알아?
러브버거요?
어.
근데 붙어 다녀, 이렇게.
나라도 어.
Not a box.
그냥, 어, that's why it's called love burger.
어! 어! 어!
이러고 다녀.
봤어?
I was here last week.
아, last week?
그때 봤어요. 그래서 I split them up. I was like, what the hell is this? <laughs>
아, 나는 자꾸 내 집에 들어와, 방에.
그게 한, 이게 한국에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
아, 그래요?
어.
지금 어디 있어, 어디서 지내?
지금이요?
Are you Airbnb?
Yes.
Like, 왜?
I could not tell you exactly where, honestly.
아니, 그니까, 그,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스크린샷 찍어놨습니다.
스크린샷 찍어서
주소를 찍어보니까 thirty-five minutes away from the, the terminal.
알고 보니까? 삼십오. 속초 육 년 살았어.
아, 진짜요?
어, 에이.
속초가 제일, 속초가 제일 좋던데.
진짜 제일, 제일 힙해, 거기가.
바다도 있고.
그래, 그래.
음.
어. 나 알바.
어, 정민아? <laughs>
어, hey!
There he is! 죄송합니다.
아니다.
죄송합니다.
아, 어.
아니, 아니. 아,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Oh, very nice, very nice.
Can I take a photo?
Oh, please do, mate.
Please. Please, yes.
아, 하나, 둘.
하나, 아, 저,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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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멋있다.
Bro, he's like, 옆통이 저랑 종민이 형 합친, 진짜로, 가빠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right. 아, 야, 야, 우리, 야, 우리, 우리 둘이 back hug 하면은, 오, 어,
와,
배고파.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느입니다. 참고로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데 부부예요. 이 친구는 저랑 다 동갑내기인데, 한 친구 여자애는 뉴질랜드로 이민 가기 전에 같이 초등학교를 다녔던 초등학교 동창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결혼을 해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는데 제가 한국 와가지고 사귄 한국의 첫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들이 정말 큰 용기를 내서 퇴사를 하고 한 일 년 아니면 정말 길게 세계 여행을 한다고 합니다. 너무 부러워. 나 혼자 여행 다니는데 떠나기 전에 같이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조그만한 선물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뭘 해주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차피 짐도 되게 타이트하게 가져갈 것 같고 해서 약을 조금 사가, 사주려고 해요. 어차피 약은 챙긴다고 얘기를 들었어서. 되게 이제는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단둘이 만나는 것보다 커플이나 부부끼리 만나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애들이 다 이제 짝이 있어가지고 세 명이서 만나는 게 너무 익숙합니다.
라자냐도 좋고. 지금 뭐 먹었어?
지금 가지 피자랑
아, 핸드폰에 다 다 넣고 다니지.
파스타 하나. 어, 나도 그냥 이거 샀어, 그래서.
야, 시작했어.
시작한 지 좀 됐어.
아, 그래? 아, 아, 그래? 몰랐어.
Hello.
웨딩 사진이야?
웨딩 사진.
아, 넣을 수 있어, 웨딩. 아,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찍는 거야?
근데, 어, 보여주죠.
다시는 예쁜 사진 안 돼.
아, 나도 근데 태어나서 운전면허 사진을 이렇게, 이렇게 앵글로 하는 거 처음 봐.
얼굴 딱, 그대로 얼굴 보여주시고,
하지 말라고.
쭉 켜놓고 있다가,
어.
이런 거 해야지. 음식 위주가 아니라 사실 내 얼굴 위주였어가지고.
땡.
상당히 <laughs>
언제 출국이지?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진짜 금방이지.
어, 그럼 너네 찍으면 올릴 거야, 유튜브 같은데? 아니면 인스타에 올릴 거야?
유튜브에 올려야지.
유튜브 해야 돼.
유튜브로 한번 또 유튜브 새내기로 해봐야 되는데, 아, 편집 너무 귀찮을 것 같아.
나 지금 안 하고 있잖아. 기분이 어때, 근데 내 다음 주에 가는데?
익사이팅 하면서 이제 some nervous.
그죠? 어. 아, 졸라 킹받네.
난 뭐 여전하지. 여전히 불안하지.
불안하고 걱정되고.
어.
근데 그럴 수 있지. 충분히 그럴 만해.
이건 한국 거네?
이거는, 어, 이건 내가 사왔어. 왜냐면, 이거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는 이거 사오려고 그랬거든? 이, 이거는 구분해서 추천해줬는데, 영업당했어.
음. 약사가.
어, 이건 멈춰주는 거 내가, 내가 처음 봐. 뉴질랜드 없는 거 같아.
아, 진짜로?
왜냐면 이거는,
아,